방금 여포 아니었어. 근데 우리가 차가 뒤집어져가지고, 아씨.
저 rating 낮아요, 저는. 뭐야, 핸드폰 또 있네.
아, 저분이 여포 형님 부회장이라고요?
아, 정말? 그럼 엄청 큰 손 아니야?
여포 형님 진짜 아마 여러 개 높을 텐데.
음.
지금 미션 주신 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수진 오빠 100점 고마워요.
나 있다.
수진. 수진 오빠. 오늘 모모노키카 나올걸요? 아, 영희 오빠 안녕.
저건 사귀는
학교 가자.
어,
존나 떨어지겠다, 학교. 헬파티 한번 체험해보자.
AV래요.
와, 씨발, 바로 미친데 학교를 안 오네, 미친 새끼들. 로족 가네, 저 새끼들. 로족 있고 아파트도 있고. 로족 아파트 다 있다. 빨리 파밍하 아파트부터 닦자.
학교에 안 떨어졌지?
어. 나 바로 송기 먹었삼.
부럽삼.
송기 또 있삼. 필요한 사람 말하삼.
바로 M4 먹었삼.
지혜 배율 먹었삼.
부럽삼.
배율 몇 배율?
다배율 먹었삼. 아싸, 지혜 스칼 먹었삼.
부럽삼.
야, 쟤네들 합체하기 전에 빨리 닦자.
아, 왜 가방이 없어? 짜증나.
아까 내가 가방 버렸잖아. 내가 있던 자리에. 스칼 먹은 자리에.
얘들아, 빨리 빨리. 오도 따라라. 우리는 빨리빨리 가야 된다. 인정? 빨리빨리 제거하자, 적을.
빨리 빨리.
귀여운 척 하노.
빨리 빨리가 귀여워? 너 요즘 왜 이렇게 나한테 귀여움을 느껴?
개소리야. 씹소리 하고 있네. 아, 진짜 쟤 병 있나봐.
존나 저새끼 사랑꾼인 척하는 것 봐.
어우, 재미없어.
아, 와, 진짜 손 개빨라.
응, 내 거. 응, 내 거.
야, 내 총 내놔!
뭘 내놔.
아, 아니네.
야, 나와라, 이제 나와라. 닥치고 나와라. 지금 가자. 컴온, 다 나오세요.
아, 지혜 삼똥 먹었쌈.
야, 소음기 앞에 줘, 나.
자, 여기.
주라고. 감사하상.
자, 아파트부터 닦으러 갑니다.
아, 열나 갑자기.
쟤는 왜 이렇게 아픈 게가 많아?
나 면역력이 진짜 약하대.
조해봐! 이 집!
어, 이 집. 문 열었다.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
아, 여기 나온다, 나온다.
지혜 도와줘라. 저 죽여봐, 빨리.
아, 잠깐만. 아, 나 레드옷이 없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나 레드옷이 없어.
어이, 미친!
짜증나네. 아.
야, 이!
근데.
여기 너무 많어.
카고, 일단 카고 여기 놔두자. 어디, 어디?
나 있는데.
어, 있다.
1층에 있어?
어. 아! 나 기절.
집에 들어갔다. 아, 뭐야.
나이스.
거기 말고 한 명 더 있다.
문 닫아.
<laughs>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소인 살려. 아, 이 새끼 파밍하는 거 봐, 살릴 때. 역겹네. 야, 8배율 있는 사람.
없어. 나 그것도 없어, 레도.
나가자.
다들 일로 오도록.
아, 나 그거 필요한데. 아, 레드 도트.
나도.
나 레드 도트 없으면 안 돼. 여긴 못 나가나?
야, 죽이러 가자, 일로 와봐.
아, 뚝배기 기다려. 뚝배기 한 먹, 나.
아, 레드 도트만 찾고 가면 안 돼? 아, 나 레드 도트 없으면 진짜.
맞아. 나도 레드만,
아, 레도마 차, 레도마 차, 레도마 차.
어, 나 레드 도트 찾았다.
인정.
나도.
아, 니베를 껴야겠다.
아, 여기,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얘네가 여기 다 뒤진 거겠지? 그래도 안 나온 거겠지?
뭘. 에, 나가, 로족 죽이러 가자. 어차피 인간 파밍하면 돼.
아, 레드 도트이 없어. 우와!
왜?
이번님 100점 평생 감사합니다.
씨발, 만개털인 줄 알았네.
아니, 100점, 100점이 왜? 100점 고맙습니다.
선이한테 리액션 배워야 돼.
아, 나 이따 연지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나야 되는데.
너는 뭐하게?
엔젤님 고맙습니다.
어?
야, 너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냐?
연지. 내가 연지 유치원 시간대에 거의 맞춰서 일어나가지고 별로 못 자고 막 이래서 진짜 더 약해진 것 같아.
일로 와봐, 가자, 로족.
아, 먼저 가. 나 레드 도트 없으면.
여기서 찾아. 우리가 찾는 거 도와줄게.
저 오빠 먼저 가잖아. 그래서 뛰어가고 있는 거.
미안하지만 그거 나야.
아, 너냐?
Come on, come on, jack it. Come on, come on, jack it.
아, 나도 간다, 그냥.
Come on, come on, jack it.
어, 오빠 로족에 있다. 로족에 있다. 로족에 있다.
있다니까. 어디 뭐 첫 번째 구간은 없지. 중간 구간.
첫 번째 구간에 있어. 첫 번째.
첫 번째 나 올라가자. 올라가서 닦자 이거는. 와봐봐.
아, 나 봤는데 어디로 들어갔는지 못 봤어. 숨느라.
첫 번째 구간이지. 중간 아니지.
어. 여기 문 열고 나온다.
나 지금 중간으로 안 가고 있지. 또 첫 번째 구간 가고 있지.
어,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두 명이다, 두 명. 오빠, 우리 이쪽으로 돌아서 한 명씩 닦고 쟤 닦으면 될 것 같은데?
바로 밑에 있어?
여기 바로 앞집 서연 언니 보여? 일로 와봐.
어디 말하는 거야?
누워봐.
어디?
어.
어디 방향? 아, 나온다, 나온다.
여기 내가 핑 찍은데.
나온다. 야, 쟤 죽이러 가자.
아, 보인다.
기다려봐, 쏘지마, 쏘지마.
아,
똥간에 있다, 똥간.
붙자.
아, 기다려봐, 쏘지마.
아,
들이대.
똥간에 두 명 붙었다. 똥간 앞에랑.
아, 와봐. 자, 쟤 저리로 가는데?
오빠 지금 뛰어가는 애만 보지 마. 왼쪽에도 있어. 왼쪽 빨간.
왼쪽을 먼저 죽일래?
그게 나을 것 같아.
저 새끼 오른쪽 이상한 데로 가는데.
그 2층 집 들어갔다.
내가 밖에 있는 애 볼게.
떨어졌다.
우와, 이 새끼 존나 잘 쏴, 오빠. 기절했다, 기절.
뭐야, 밖에서 쏜다. 다른 데서 쏜다.
아, 얘 지붕에 있었어. 지붕에 있는 애 기절했어. 밖에 있는 것만 보면 돼. 내 문 앞에 있다, 오빠.
아, 다른 데서 쏴. 다른 데도 있다.
화면 기절.
한 명 기절해, 아, 한 명 죽었어.
밖에, 밖에.
오빠 똥 까네.
똥강 기절?
똥강 개피.
아니야, 똥 까네.
나와, 소리 안 넣어줄게. 지야, 나와! 아, 나오라!
아, 킬! 아, 킬 했는데. 나 지금 3kill 했는데. 아, 나 빨리 살려줘.
서현이 니가 살려줘.
두두두두.
3kill 라이뚜!
야, 또 있잖아. 쟤 기절하지 않았냐?
아, 오빠 위에 있어. 뒤에.
아, 죽였어.
아니, 지붕에 있는 거 죽였어.
아니, 거기 능선에 있다니까?
아, 능선에 죽였어, 내가. 아, 기절했어.
야!
아, 지야, 기절했어. 어떻게 했어?
아, 미친년아!
어, 미안. 나도 먹고 살아야지.
아, 기절했어. 어떻게 했어?
살려줬더니.
죽었어, 죽었어. 나 3kill 했어.
야, 그거 줘.
8배 있어?
뭐. 주장 하나 줄까, 언니?
어.
야, 8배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나 칭찬해줘. 3kill 했다고.
SR 송기 보이면 말해줘.
어, 잘했어.
SR 송기. 차 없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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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 일로 가야 되는데.
우와, 이 새끼 레드 5개나 먹었다?
아! 2번님 감사합니다.
야, 8배로 없었어?
어, 없었어.
여기요, 데킥 있는데 먹을 사람.
그거 너나 쳐드세요.
여기 스칼 있다.
너나 쳐드세요.
내가 다 처먹었어요. 처먹고 와서 말한 거예요.
네, 다 쳐드세요. 배부러 뒤지세요.
닥치세요. 저 3kill 했어요.
잘했어요.
따라오세요. 우리 졸로 갑시다.
아, 파밍하고 살려줄 거라. 짜증. 파밍하고 살려줄.
유후. 그래서 언니가 지금 필요한 게 뭔데?
어?
언니가 필요한 게 뭔데?
나 필요한 거? 4배율.
야, 정면에 있다. 정면, 정면, 정면. W, W. 존나 먼데.
먼 걸 어떻게 잡아?
미안하지만 400일.
나
따라와, 따라와. 나 따라와.
데킥 필요해, 데킥.
나 데킥 버렸는데?
다시 주워와.
꺼져. 아, 내 거 양보해줄게, 이 정도.
그래.
일로 와. 일로
따라와.
아.
와, 이 쓰레기 같은 년아.
어차피 네가 와야 돼.
저기 빨리 와달라니까요. 아, 저 너무.
가고 있다니까요, 뒤에.
<laughs> 서연 언니랑 저랑 맨날 이래요.
응, 맞아.
그래서 영자님이 우리 둘이 싸우는 줄 알고 싸우지 말라 그랬어.
어, 왜 이렇게 싸워요, 막.
응. 우리 그냥 얘기한 건데.
야, 총알 있어, 지혜야?
줄게, 줄게, 일로 와.
아, 너가 오라니까?
일로 와, 이 거지년아. 아니, 이게 갖고 다닐 수 없어.
어차피 네가 와야 돼.
아, 빨리 좀 와봐. 너희들 오고 있어, 지금?
어.
어.
전면에 다리 쪽에 아까 한 명 보였어.
야, 일로 와. 예. 야, 나 그것도 줘. 삼뚝.
아가리 여물어. 그 다음 뭐 달라 그랬지?
탄. 아, 구멍 오빠 안녕.
조용해봐. 여기 있어. 들어가자. 야, 조심해. 이 주위에 있다. 야, 이 주위에 있어. 어, 저 방금 문 열린 거 아닌가?
아.
Come on, come on.
와, 여기 물소리 들으니까 마음 진짜 편해진다.
소리가 안 들리는데?
아까 한 명 있었는데 이 새끼 어디로 갔냐?
아, 본체 때문에 너무 더워 죽겠어. 아, 나 오늘 방송에서
뒤쪽에서 오는 새끼 있나? 방송에서 뭐,
방금 킬했으면 옷소리 들었다고.
어?
방송에서 방금 3kill 했다고 보여주면 개멋있었다고.
아니, 뭐, 산길이 자랑이냐.
연속으로 3kill 따다닥 죽였어. 개멋있어.
하나도 안 멋있어, 하나도. 야, 이쪽 주위 무조건 있거든, 사람. 주위 잘 봐봐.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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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60방이야. 내 쪽에 60방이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세웠다. 저 죽이러 가자. 전부 와봐. 이쪽 와봐. 절로 갔다.
어, 저기. 확인.
어, 절로 간다.
나 안 보이는데?
한 명 더 온다. 쟤부터 닦자. 다 퍼져.
아니, 나 어디 있는지를 알려줘.
4배 있다. 4배 먹어. 아, 8배가 씨발 안 나오네.
뭐야, 죽였어?
어. 오토바이에서 또 들었거든? 와봐.
언니 400 여기 있네.
나이똥.
어, 소리 들린다.
아, 좀 멀어. 일로 와봐. 우리 절로 가야 돼. 가깝다, 근데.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올라가야 돼.
아씨.
아, 왜 안 올라가죠?
올라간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못 쏠 것 같은데.
자,
아, 지나간다. 못 쏜다. 능선. 아, 준님 구독 고맙습니다. 나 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나도 이제 구독 100명 다 돼간다.
잠시. 야, 저도 저 SE 방향, SE 방향.
뭐라? S.
에라이씨.
와, 저걸 어떻게 쏴?
뭐야, 씨. 뭐야, 혼자 다 해. 아, 나도 좀 죽이고 싶은데.
보급, 제발. 와, 존나 위험한 구간이다, 이거. 그리 누워봐.
나도 킬하고 싶은데 오빠가 혼자 다 해.
아, 저 못 먹겠다. 야, 오토바이 소리 들리지 않냐?
안 들려.
야, 정면에 있다, 정면에 있다. SW 집. 집 앞에 바로 와 있어. SW 보이지?
어.
어.
두 대.
아, 지금 또 왜 싸? 아니, 지금 왜 싸?
아, 쏘지 마. 쏘리.
아, 이거 좆됐다. 왜 쏘?
와, 이거 맞으면 좆되는데?
아, 아니, 야, 이거 왜 쏘냐.
내가 쐈어. 어.
아,
내가 살려줄게.
아니, 이걸 왜 싸?
왜 알려줬어?
와, 나 좋다. 아.
나 때문에 죽었다. <laughs> 미안. 미안합니다. 위치를 왜 알려줬어? 나한테. 쏘라고 알려준 줄 알았지.
솔직히 이거 서윤이 옆에 진짜 개
<laughs>
넌 진짜 3일안이 아니라 1일안.
아.
철구 오빠 표정 보고 싶다. 존나, 존나 안 좋을 것 같아. 빡쳤지?
내리나 박어, 씨.
<laughs>
나 진짜 찐막하고 싶어.
아니, 저건 개빡친 거 아니야. 철구 오빠 개빡치면은 말을 안 해.
와, 저기서 저 총을 쏘고 있네. 와.